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야구의민족 여러분. 한 몇 달 전부터 하고 싶었던 컨텐츠가 있었는데 이게 제가 레슨장에서 있다 보니까 하지를 못했는데 사회인분들 중에 이렇게 고수를 찾아서 다니는 거였어요. 고수를 찾아서 이분이 언제부터 야구를 하셨고 막 이분이 어떤 일을 하시고 뭐 여러 가지 뭐 이런 것을 여쭤보고 하고 싶었는데 뭐 기회가 안 돼서 못했고, 이번에 저희 야구의민족 레슨장 사회인분 중에 좀 고수가 계셔서 제가 이렇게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야구의민족 레슨장에서 지금 몇 달 동안 거의 죽돌이처럼 <laughs> 살고 있는 레슨생이고요. 야구를 정말 좋아하는 20대 중후반 김찬우라고 합니다.
찬우 씨, 야구는 언제부터 하셨어요?
<laughs> 네. 초등학교 때부터 가장 좋아하는 스포츠가 이제 처음 좋아했던 스포츠가 야구였고, 그래서 공을 잡은 거는 초등학교 3학년부터인데 고등학교 가면은 야구하는 애들이 꼭 있어요, 반에.
음, 음, 아, 그렇지, 그렇지.
네, 축구하는 모임, 야구하는 모임인데 저는 항상 그 야구하는 모임의 중심에 있었고, 친구들은 그 정도 열정이 안 되니까 못하긴 했는데 저는 항상 쉬는 시간에 야구를 하러 나가고 친구들만 바뀌는 식으로 이런 식으로 매일매일 야구를 했었습니다.
음, 어, 아, 아, 어, 그러면 지금 포지션이 내야수죠.
네, 유격을 주로 맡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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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격수인데, 그러면 원래 어떤 선수를 좋아해서 이렇게 유격수를, 내야수를 이렇게 하게 된 거예요?
가장 좋아했던 선수는 처음에 박진만 선수, 네.
역시. 저도 그래요. 저도. 저도 그래요.
<laughs> 박진만 선수였고, 그 박진만 선수 때문에 삼성을 좋아했다가 은퇴 다른 SK로 가시면서 김상수 선수가 오셨는데, 김상수 선수가 되게 스타일리시 하잖아요.
어, 맞아, 맞아. 음, 음, 음. 어, 맞아. 예, 그렇지. 박진만 선수랑은 좀 느낌은 다르죠.
네, 그때 아, 내야가 진짜 멋있는 거구나 이런 생각을 하면서 내야 연습을 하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음, 음, 어,
대학교 3학년 때 제가 저희 대학교 동아리가 있었단 말이에요.
음,
동아리 거기에 제 고등학교 선수 출신 코치님이 계셨어요.
네.
그 코치님께서 바람을 분 거죠.
음,
이 정도면은 한번 도전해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선수로, 야구 선수로.
네. 아, 근데 여기 당연히 코치님도 아시고 저도 알았지만, 근데 실패할 걸 알면서도 한번 도전해 보자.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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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런 경험이 언제 있겠냐. 제일 좋은 나이에. 이런 식으로 꼬드긴 거예요. 그래서 코치님 말 따라서 한 반년 정도 그러면 해보고, 그때 빠따형 님이 용인시 독립구단 창단할 때 그거를 목표로 한번 가보자 하면서 반년 동안은 거의 진짜 매일 아침 5시 반에 대학교 가서 10시 수업, 11시 수업이면 그때까지 훈련하고 수업 들으러 가고 이런 식으로 했었어요.
어, 네. 그때 창단했었지. 예, 어, 와, 그때 테스트를 보신 거예요?
네, 받고 인터뷰 영상도 남아있어요.
아, 진짜요?
네, 그때 당시
오, 어땠어요? 테스트 보는데?
테스트 보는데 벽이 <laughs> 네.
아, 느껴졌죠? 느껴졌지?
네, 저 위에 계시더라고요.
그렇지.
선수분들이.
맞지. 그럴 어쩔 수 없지, 사실. 어릴 때부터 했던 분들이랑은 좀 확실히 기본기 차이가 있으니까.
그쵸. 그 중에서는 제가 가장 못하긴 했지만 거기에 섞여서 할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그래도 많이 발전했구나 이런 생각이 좀 들었거든요. 그래서 그때부터는 어차피 내 한계도 봤으니까 이 한계를 좀 깨보자 이런 식으로 계속 연습을 했던 것 같아요.
플레이 하는 거를 저희가 보여드릴 텐데, 확실히 사회인분들이 보시기에는 진짜 저한테도 한 번씩 여쭤보거든요. 선출이냐고. 근데 진짜 수비하시는 거 보면 한 중출 정도? 그 정도까지는 갈 것 같아. 그 정도까지는 충분히 갈 것 같고, 사실 디테일한 면에서 보면 단점들은 부족, 보완점은 있지만 그래도 움직이는 거 보면 그냥 하는 사람은 아니야. 진짜 확실히. 하루 일주일에 한두 번 하시는 분은 아니고 많은 노력이 있었다는 걸 알 수 있어서 꼭 이렇게 영상에 한번 담아보고 싶어서 이런 시간을 가지게 됐습니다.
좀 절대적인 시간이 확실히 필요한 것 같아요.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새벽까지 일어나서 했으니까.
네.
그러면 한번 통고 한번 받아볼까요?
아, 좋습니다.
오케이, 가봅시다.
<laughs>
오케이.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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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하고 천천히 오세요. 예. 예. 조금만 더 글러브가 뒤에 있어서 조금만 더 앞쪽에 있어요. 오케이.
어때요 지금? 괜찮아요?
힘들어요.
오케이, 좀만 이따 식으로.
<laughs> 바운드 튀면 글러브 제일 아래에서 시작할지 아니면은 좀 큰 바운드면 네, 위에 두고 있을지 이런 거 보통 많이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그 위에 두고 있을지. 오케이. 천천히. 네, 스냅 좋다. 자, 잠시 쉬는 시간입니다. 더블 플레이 하기 전에 제가 보완점을 말씀드리자면, 일단은 조금 급한 면이 있다, 백핸드에서. 그리고 아직 스로잉이 사이드 스로우 정도는 괜찮은데 아직 정상적인, 항상 말씀드렸듯이 팔꿈치가 낮으니까 정상적인 오버스로우 할 때 조금 빠지는 경향이 있다. 그리고 던질 때 오버스로우 던지고 와서 왼쪽 무릎이 너무 많이 펴진다. 조금 그러니까 말씀드렸듯이 던지고 와서 중심이 던진 쪽으로 나가줘야 하는데 딱 펴지면 멈추죠. 그럼 내가 스텝을 한 힘을 그대로 전달을 못했다는 거라서 조금 그거를 조금만 더 그 정도만. 일단 움직임은 되게 좋고 잘하시지 않습니까?
보여드리겠습니다.
혹시나 내가 더 잘한다, 내가 더 잘할 수 있다, 그런 분은 저희가 모집하고 있으니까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초대 한번 하겠습니다. 오케이. 그래서 <laughs> 너무 수고하셨습니다.
힘드네요, 힘들어.
힘들죠, 혼자니까.
오세요.
<laughs> 그러니까
<laughs> 야구의민족 오세요.
재밌습니까?
너무 재밌어요. 이러려고 온 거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laughs> 약간 그게 매력인 것 같아요. 더 잘할 수 있으니까. 어떤 수준이든 완벽한 수비가 없잖아요.
예. 그렇죠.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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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게 되게 재밌는 것 같아요. 아,
야구가 됐던지 아니면 지금 직장을 다니고 계시죠?
네네.
예. 인생의 목표라고 해야 하나?
아, 저는 뭐 야구든 직업이 됐건 좀 현실에 안주하지 않고 계속 도전하는 삶.
발전.
네. 한계를 깨는 삶을 살고 싶습니다.
혹시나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우리 사회인 야구 하시는 분들 중에 혹시 팀원이나 자기가 나도 저만큼 이만큼 할 수 있다. 나는 사회인 야구의 고수다. 투수가 됐든 타격이 됐든 수비가 됐든 혹시나 계시고 내가 이렇게 한번 내 실력을 보여주고 싶다고 하시는 분은 이렇게 저한테 댓글을 남겨주시면 이렇게 컨택을 해서 한번 촬영을 한번 했으면 좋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끝낼까요? 예. 자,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뭐야?
<laughs>
어떻게 뭐야?
맞춰 맞추는 거 뭐야? 안녕.
네, 그렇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